네, 안녕하세요. 엄청, 엄청난 걸 봤습니다. 그 빵이 하얀색 있잖아요. 이걸 양동이로 녹일 수가 있었어요. 사실 양동이로 이걸 녹인다 해도 안 녹여지잖아요. 근데 엄청난 점이 이었어요. 왜 저거 안 하죠? 저거 안 해도 되나요? <laughs> 저거 안 하면 망하는데? 어, 설마 어, 망, 망하게 만들었구만. 아, 설마 니 하는 건가요? 그거 엄청난데. 저거 왜 가져가는지 않아요. 근데 저거 물로, 저 물도 받아서 하거든요. 저거 그렇게 하면 망합니다. 망하는데 망해요. 그냥 발전기 꺼도 되는데 뭐 양동이도 할 수 있더라고요. 어떤 방법인지 아세요? 그냥 양동이를 뜨겁게 녹였더라고요. 아니, 뜨겁게 엄청 불 있죠? 불 하는 데다 뜨겁더라고요. 아니, 너무 너무 나도 너무 녹여가지고 아무것도 하는 게 맞나 싶은 이걸 부어요. 자, 엄청 빨개졌는데, 야, 저기 안은 뜨거우죠? 아, 뜨거워요. 어, 왜 녹일 정도로 뜨거워지고 있어요. 와, 와, 저기 어떻게 가능하죠? 너무 신기해요. 이거 약간 꿀팁이라고. 완전 꿀팁이었어. 이건 정말 뜨거워. 음, 아, 이거 몇 퍼센트 해야구나. 그렇지 않으면 미친이지. 저기 가능하다고? 설마 그 먹어도 이러면, 어, 저 저기 나오죠? 제가 많이 보여드렸어요. 챕터 투에서도 보여줬을 거예요. 그 점프하면 이게 아이템이 안 보이는 점프, 점프가 있었는데, 오, 그 점프, 아이, 야, 스마트 이렇게 아니야? 아, 이거 재밌긴 한데, 이거, 이게 재밌긴 한데. 아, 스마트 피씨에서는, 아, 이거 깼다. 여기 가면, 거의 깼죠? 이게 엄청 이거 여기 가면 애들이 인식을 못해요. 아, 여기 깼다. 이거 백 퍼센트 깼다. 여기 가면 피씨, 피씨는 여기 가면 애들이 잘 안 오기, 안 오는 장소이기 때문에 여기 가면 이제 얘네들 인식을 못하게 됩니다. 여기 가면요. 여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인식을 못하더라고요.
나라라 치고 했네요. 우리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